하루의 소중한 십 분 성경을 묵상하는 말씀의 샘 시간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아멘. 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아, 오늘 새날 주셨으니 주님이 새 마음도 주시고 다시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다시 주님 주신 소망을 붙드는 귀한 한 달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사랑하여 주셔서 눈을 감을 때마다 주님을 찾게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담대하게 주님께 나아가고 기대하고 기도하고 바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분주할 겁니다. 힘들 겁니다. 또 무거운 짐도 있을 때 곁에 계신 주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주님을 바라봐서 새 힘을 얻는 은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화평의 능력, 거룩함의 능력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제가 섬기는 사랑 커뮤니티 교회에서는요, 이번 주간이 어, 감사 음악 예배를 하면서 이웃과 친구들을 초청하는 그런 아, 자리입니다. 초청을 하려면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당연히 우리에겐 좋지만 예수를 믿는 일, 교회 모으는 일이 좋, 좋지만 이제 우리 교회 밖에 있는 분들에게 예수를 알기도 하고 모르기도 하는 그분들에게 예수를 믿어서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 꼽게 됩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예수 믿어 좋은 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화평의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거룩함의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가진 능력은 돈을 갑자기 잘 버는 제 능력이 아니고 말을 갑자기 잘하는 능력이 아니고 내가 목표로 한 거를 뭐 이룩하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은혜 받아서 화평의 사람이 되는 능력이 있고요. 거룩함의 사람이 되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세수를 하면 세수할 때마다 어디가 깨끗한지 어디가 지저분한지 그리고 어, 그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또 오늘 하루를 바라보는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이 그 세수할 때 앞에 서는 것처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새로운 능력으로 옵니다. 우리는 화평한 사람인지 거룩한 사람인지를 묻고 그렇게 되라는 명령이 우리 명령인 줄 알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화평할 수 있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고 그랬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내가 잘 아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르는 사람, 또 내가 잘 되는 사람뿐만 아니라 잘 안 되는 사람도 화평하라, 거룩함을 따르라 라고 얼마나 세게 말씀하셨냐면요. 그러지 않으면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이거 되게 센, 센 말씀 아니십니까? 강하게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뒤집으면 주를 보려면 우리는 예, 화평하려고 해야 하고 거룩하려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평이 뭐냐면 다른 사람이 은혜 받게 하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 십오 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그냥 우리는 그냥 싸우지 않고 지내는 게 화평이 아니고요. 그 피해 안 가게 하고 지내는 게 화평이 아니고요. 윈윈이 화평이 아니, 아니고요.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지 말고 은혜 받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주님 우리 주 명령이에요. 주님을 보려면 주님 앞에 사는 사람은 이 화평의 사람, 나 때문에 은혜 받게 하는 거예요. 거룩함은 어떤 거냐면 십육 절에 보면 더, 아, 십오 절 말에 더럽게 되지 않는 건데, 음행하는 자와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망령된 자. 음행하는 자는, 자는 쾌락을 추구하는 거잖아요. 자기 좋은 걸 하는 겁니다. 자기 좋은 걸 하는 사람은 거룩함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좋은 걸 하느라고 더러움이 들어오면, 자기 좋은 걸 하느라고 욕심으로 살면, 자기 좋은 걸 사느라고 이기심을 그냥 두면, 때때로는 자기 좋은 거, 자기가 좋아서 슬퍼하거나 아파하거나 막 그냥 거기서 구르는 게, 구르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경험은 이런 데 쓰는 겁니다. 에서가 있잖아. 우리 히브리서니까 히브리 사람들이 에서 잘 알지. 아, 그때 순간에 먹는 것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팔았잖아. 그 다음에 온 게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거리가 생겼고, 예, 하나님을 믿는 다른 사람들과 문제가 생겼고, 그 다음부터 에서는 예, 하나님, 야곱과 갈려져서 이 하나님 떨어져 나간 사람의 대명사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거룩함은 내가 나를 더럽게 하지 않는 건데, 좋아하는 거라고 다 하는 게 아니라, 뭐 배고프다고 다 먹는 게 아니라, 이거 아니라고 뒤로 미루는 게 아니라, 먹을 거 다 먹고 하는 게 아니라 먹을 걸 조심해 가면서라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마실 거 만난 사람, 마, 만, 마실 거 안 마시고 만날 사람 안 만나고 그 시간을 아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입니다. 에서처럼 이거 해도 되잖아. 팥죽 정도 얻어먹어도 되잖아. 야곱이랑 좀 싸워도 되잖아. 가 아니라, 아니라, 예, 주님이 계시니. 나중에 이 뒤에 말은요, 우리 소멸하는 불이라고 그래요. 출애굽기 십구 장에 하나님을 거역했던 백성들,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산에 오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너희가 죄인이고 더러운 사람이니 왔다가 내가 불, 불이 삼킬까. 주님은 소멸하신 불이라고 그래요. 무서워서라도, 하나님이 무서워서라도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다른 사람 은혜 받게 하는 게 내가 목표여야 돼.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질문이 그거예요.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은혜 받나? 힘든 일이 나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평안하게 되나? 거룩함. 내가 어제보다 오늘, 어제, 어제도 세수하고 오늘도 세수하지만 어제도 이 말씀, 오늘도 이 말씀. 내가 주를 만나려면 거룩해야 하는데, 주님은 소멸하시는 분인데, 내가 내 욕심이나 내가 맞는다는 거나 세상에서 성공이나 내가 좋아하는 거, 이 정도는 해도 되지 갖고 살지 않나. 주님 말씀하십니다. 뒤에 가면 아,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에게 너희가 딴 나라 흩어져 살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어. 은혜로 받았잖아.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 믿어서 좋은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예, 우리가 날마다 화평의 사람이 돼야지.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그래야 주님 앞에 사는 사람인데 할 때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화평과 관용과 인내의 능력을 가질 수 있고요. 내가 하나님 따라가고 예수를 닮은 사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주를 만나고 주를 대하는 사람이니, 은혜를 받는 사람이니, 우리 때문에 다른 사람이 은혜 받는 게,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발견하고 평안하고 회복하는 게 우리의 오늘의 목표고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고 세상 뜻대로 살아서 인생이 허무하다가 아니라 잠잘 것 줄이고 먹을 거 줄이고 아껴서 내가 이거 해서 나중에 별거 없다가 아니라 내가 잠잘 거 줄이고 아껴서 주의, 주의, 주님께 마음을 드리고 주님께 살았더니 내가 주님 앞에 사는 행복이 우리의 복이었다라는 그거를 날마다 우리 말씀으로 받으니 예수 믿는 사람이 화평의 사람이 되고 거룩한 사람이 되고 그러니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예수 믿어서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으면 참 좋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가는데 어제보다 오늘 다른 사람에게 은혜 주는 화평의 사람이 됐는지를 묻는 사람이 되고 어제보다 오늘 내가 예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소원을 품고 사니 어찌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강하고 든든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회개하고 부끄러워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저 때문에, 나 때문에 화, 주님의 화평을 알고 은혜 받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주님, 내가 거룩해서 주님께 가까이 가는 그 행복과 복을 주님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나누는 적이 얼마나 있는지. 주님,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화평의 사람, 거룩함의 사람 되고자 오늘 주님을 따른 사람 되게 하시고 어제보다 나은 사람 되게 하시고 내일도 주님께 가까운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히브리서 말씀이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